그러면 어떻다 했으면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회사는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여기 마이너스의 의미를 어제 했는데 다시 한번 해보자. 그죠? 출제를 하면 이거밖에 안 되니까. 그죠? 회사는 지금 어떻게 했냐면 구천팔백에서 사천이백을 뺐죠. 우리 대손, 퇴직금 지급 분개는 충당금 잔액 범위 내에서 우선 상계하잖아요. 그래서 회사는 이렇게 한 거예요. 대충을 요 재무회계 이렇게 했죠. 구천팔백이니까 사천이백을 뺐으니까 사천이백 이렇게. 이렇게 해서 현금 이렇게 줬다 이거죠. 어제 했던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돼. 근데 세법은 어떻게 보냐 이거죠. 세법은 현금을 사천이백 줬는데, 줬는데 여기서 보면 세법의 잔액은 얼마입니까 지금? 이천구백칠십오만 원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얼마를 지급한 거야? 사천이백을 지급한 거다. 그러면 이걸 잔액을 끌어다 쓰잖아요. 끌어가지고 상계하고 남은 금액은요? 퇴직급여로 비용 처리하는 거 아니에요. 세법이 만약에 했다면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세법은 이렇게 보는 거죠. 세법의 태충의 잔액은 요 금액이니까 요 금액만큼 이십구 점 먼저 상계하고 그 다음에 부족분은 퇴직급여로, 그죠? 계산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금액이 바로 요거예요. 끌어다 쓴 금액이 천이백칠십오만 원을 끌어다 쓴 거예요. 이게 바로 요거, 요 금액, 금액이 천이백칠십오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세무조정 분개는 퇴직급여를 천이백칠십오만 원 이렇게 하고 대충을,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에스는요? 얘잖아요. 그죠? 이렇게 손금 산입하고 대충 있죠? 정기 태충 부인액, 태충 부인액의 지급 이거 천이백칠십오만 원, 천이백칠십오만 원 이렇게 해서 뭐 이게 마이너스 오 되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오가 뭐를 의미할까요? 바로 정기 부인액 있죠. 이 유보의 뭡니까? 지급액이니까 추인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죠? 어제 그걸 배웠잖아요. 그죠? 이 패턴이 그대로 일어난다고요. 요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렇게 되었을 때 이 마이너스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있죠? 꼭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출제를 할 때 태충에서 낼 수 있는 건 저거밖에 없다고요. 저 마이너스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후에 한도 초과액 한번 뽑아볼게요. 회사의 계상액은 얼마냐 이거잖아요. 그죠? 회사의 계상액은 여기 퇴직급여로 계상한 금액이 삼천이백이잖아요. 그죠? 그럼 삼천이백이 한도가 있겠습니까? 얘는? 한도가 없겠죠. 그죠? 당연히. 이런 일반적인 개념이라면. 삼천이백을 계산한 비용 계상액이 전부 다 뭡니까? 부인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한도가 없으니까. 그럼 여기 삼천이백을 이렇게 입력해 봅니다.
이렇게 됐겠죠? 이렇게 되고 이제 뭐 드디어 이렇게 다 됐다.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하죠. 학, 펑션키 팔 조정 등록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금액이 뭡니까? 회사가 올해 계상한 있죠. 한, 그 퇴직급여는 전부 다 한도가 없을 거라고 보니까 당연히 부인될 것이고, 요거는 뭡니까? 추인이잖아요. 추인. 추인은 유보 감소가 되죠. 여기 추인. 이렇게 행위, 이루어질 거라는 거야. 그죠? 그럼 여기 세무조정하면 한도초과 이렇게 해서 삼천 이렇게 하고 유보 처음에 발생하고 하나 하고 이쪽에 그죠? 정기 퇴직금 지급 정기 퇴충 추인 일이칠오공 그죠? 두 번째 유보 감소, 어, 죄송합니다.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추인, 그죠? 이렇게 해서 예, 추인되는 감소를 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 패턴이 기본 문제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부인액, 초과액 다 부인하고, 계상액 다 부인하고, 그죠? 부인된 금액 지급해서 벗겨져 가지고 추인되는 거 하나, 이렇게죠? 그거 두 개를 했잖아요. 그죠? 근데 기본 문제와 얘의 차이점이 있다라면 퇴직금의 총급여액의 포함 여부가 일 년 미만인 자도 해당이 된다는 점이, 그죠? 에, 여기 차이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밖에 없어요. 그거 말고는 전부 다 뭡니까? 패턴이 뭡니까? 저거 두 개, 추인 하나, 한도 초과액 하나. 이거 일반적인 패턴이라는 거죠. 그걸 벗어나지 않더라 이거죠. 이렇게 해서 익히시면 좋겠, 좋겠고요. 전산세무 일 급도 요 있죠. 정기퇴충의 추인이죠. 이 개념을 내면 어렵습니다. 그게 어려운 토픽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대한 음, 얘기를 했죠. 그죠? 자, 여러분들 다시 회사 코드 바꿔가지고 오천 번 돌아갑니다. 오천 번 돌아가서 여기 다시 저 퇴, 퇴직급여 충당부채 한번 가봅니다. 음, 어제 왜 없지? 어제 안 했나? 제가? 저장을 안 했나요? 왜 없지? 여러분 있나요? 없어요? 어, 왜 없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어제 했던 있죠? 요 얘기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는 요거 있죠? 퇴직 어제 했던 기본 문제, 요 대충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했던 퇴충에 대한 조정이에요. 그 문제인데 지금 퇴직연금을 하려고 이 조정에 대한 얘기를 끄집어냅니다.
한 지붕 두 가족이 도대체 뭔지 여러분들 한번 이해를 해보죠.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한도를 쭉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한도 초과액은 이렇게 되어 있다. 뭐, 이렇게 뭐 수행 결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음, 알아야 될 개념이 있다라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한도를 뽑아보니까 회사의 한도가 여기 조정의 결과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나중에 쭉 이렇게 그렇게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손금불산입에 대한 이 조정한 후, 이 문제를 조정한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요거 조정 결과, 세무조정의 결과가 이렇게 되잖아요. 일단은 손금불산입해요. 그래서 한도 초과액이죠. 태충의 한도 초과. 한도 초과가 얼마냐면 회사가 계상한 금액이 이 금액이었어요. 전기에 그 T 계정에 우리 저번 시간에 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금액이 전부 다 회사 계상액인데 다 부인됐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보니까 숫자를 좀 이쁘게 하면 좋겠는데 좀 지저분하다, 그죠? 그래서 이오구, 오이삼, 육공팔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부인된 유보, 부인된 금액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정기퇴직급여 충당금은요, 추인되죠, 그죠? 손금산입해서 정기태충, 태충에 대해서 이렇게 천만 원 뭡니까? 마이너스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제 세무조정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채야 될 개념은 뭐냐면 태충의 잔액이 얼마냐 이거잖아요, 그죠? 태충의 잔액은, 기말 잔액은 뭐 이렇게 지금 보면, 그래서 제가 태충의 잔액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원장조에 잔액조에 이십오, 구십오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퇴직급여 충당부채의 변동이에요. 이걸 왜 지금 제가 끄집어내냐 하면 퇴직연금을 이해하기 위해는요, 한 지붕 두 가족이 살잖아요, 그죠? 한 가족이 어떻게 사는지를 알아야지 다른 가족의 얘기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기본 문제가 이 데이터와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에 대한 이해가 돼야지 뭡니까? 숫자에 대한 이 개념이 있어야지 같이 끌어가지고 이해를 하시기 때문에 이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퇴직급여 충당금, 충당금 있죠. 태충에 T 계정 한번 볼게요. 기초가 보니까 얼마냐면 구천팔백, 그죠? 구천팔백. 구천팔백입니다. 태충의 기초잔액은 구천팔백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단기 증가한 금액 증가. 이 증가가 바로 설정한 금액 아닙니까? 단기에 회사가 계산한 금액이 이오구 오이삼, 아, 맞아요. 어제 뭐 오이삼이니까 막 오이삼이에요. 막 그죠? 그랬던 것 같은데. 요 금액이잖아요. 이 금액 회사가 계산한 이오구 오이삼 육공팔만큼이 뭡니까? 퇴직급여로 계산한 이 설정한 금액이 전부 다 부인됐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요거고. 그 다음에 퇴직금을 지급한 거는요. 지급은요. 퇴직금이 지금은 사천팔백 지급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우리 세법상의 잔액은요. 그죠? 거기에 이제 벗겨져 가지고 지급했다 이 말인데, 이렇게 지급이 뭐냐면 기말이, 기말이 여기, 어, 삼공구, 오이삼, 육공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이 금액이다. 이 말은 기말의 퇴출의 잔액은 뭡니까? 삼공구 이만큼이 되죠. 그죠? 자, 여러분들은 알아채야 될 점이 뭐냐면, 지금 현재 이 문제에서 여기 한, 여기, 요거는 지금 요렇게 해서 결과가 뭡니까? 결과가 이렇게 지금 조정이 된 건데요. 이 문제를 이렇게 한번 보면 여기에 기본 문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에 보면 추계액은 얼마예요? 여기 추계액. 퇴직금 추계액은 얼마죠? 요거잖아요. 그죠? 삼공구. 그러니까 여기 삼공구가 뭐야? 추계액이 요거다 이거죠. 원래는 에프엠은 어떻게 됩니까? 추계액만큼이 기말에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잔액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에프엠들이 지금 했다는 거야. 추계액이 요거다. 근데 여기 한번 보세요. 요걸 알아야 돼요. 전년도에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표 을표에 있죠. 한도 초과액은 얼마 있다는 거야? 육천이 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 정기 뭡니까? 정기 퇴충, 정기 퇴충 유보는 얼마가 있다는 거야? 육천이 있다 이거죠? 그럼 한번 보세요. 여기에 지금 기초 구천팔백이잖아요. 그죠? 그죠? 기초 거 한번 볼게요. 기초, 기초. 여기 볼게요. 자, 기초 봅니다. 기초. 일월 일일 시점 볼게요. 재무회계상 퇴충은 얼마입니까, 지금? 기초. 구천팔백이잖아요. 그죠? 그죠? 맞잖아요. 여기, 여기 기초, 여기 재무회계 기초 퇴충 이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세법이 생각하는 퇴충은 얼마죠? 이거를, 그죠? 쉽게 어떻게 뽑아내냐, 이거죠. 부채는 이렇게 하라 했잖아요. 그죠? 그죠? 요만큼을 비용 처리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퇴직급여 구천팔백 했지만 그 중에서 얼마 튕겨졌다는 거야. 부인됐다는 거야. 유보 요만큼 있잖아요. 그죠? 이만큼이 부인됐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금액에 유보를 플러스 하는 거죠. 육천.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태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삼천팔백, 그러니까 세법이 생각하는 태충은요, 삼천팔백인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뭡니까? 얼마를 지급한 거예요? 사천팔백을 지급했으니까 당연히 뭡니까? 삼천팔백 퉁 치고 천만 원이 뭡니까? 부인된 금액을 지급했으니까 추인이 천만 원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전기 태충이 뭡니까? 마이너스 유보 되어가지고 추인이 된 거예요, 지금. 그죠? 어떤 문제, 저번 방금 했던 그 문제가 똑같은 문제예요. 그죠? 근데 지금 현재 여기 기본 예제하고 같이 연동하는 개념이라서 제가 이걸 숫자를 다 보는데요. 그러면 지금, 그러면 지금 현재, 그러면 지금 현재 기말은 도대체 얼마냐 이 말이에요, 지금. 기말은. 기말에 뭡니까? 우리 세법이 생각하는 태충의 잔액은 지금 얼마냐 이거잖아요. 그걸 알아야 되죠, 그죠? 그러면 지금 기말의 태충은 얼마가 됐습니까? 이거? 삼공구 오이삼 육공팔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니까, 그죠? 숫자를 좀 이쁘게 하지, 삼억 이렇게, 그죠? 쓰기 힘들게. 삼공구 뭡니까? 오이삼 육공팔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붙여요. 그러면 이게 세법이 생각하는 이제 태충은 얼마냐 이거잖아요. 세법이 생각하는, 어, 이거는. 세법은 얼마냐 이거잖아요. 얼마인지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그거만 알면 여러분들은 이 세법상에 있죠. 태충의 잔액이 얼마라는 걸 알면 그건 다 이해했다고 봅니다. 이 T에 대한 있죠. 세무상의 장부가액이라는 개념을 이것만 알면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추계 명세서 보니까 딱 저 숫자, 저 숫자 그대로 나오던데.
숫자?
예, 삼공구 오이삼 육공팔 그대로 나오던데요.
얼마가 나요? 세법은요, 어떻게 되냐면 세법은 지금 여기 제로예요. 태충의 잔액은. 왜 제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태충에 붙어있는 유보를 찾아봐요. 이거 유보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죠? 이 부분 태충 비용 계산한 걸 부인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 유보니까 여기 플러스 뭡니까? 이거 이오구 오이삼 육공팔 요거는 유보니까 여기 더해줘야 되잖아. 그러면 될 거고 또 뭐가 남았습니까? 전기에 지금 태충이 얼마 있었습니까? 육천 있었잖아요. 육천 있었잖아요, 유보. 근데 단기 얼마 추인됐습니까? 천만 원 빼니까 뭡니까? 지금 남아있는 유보는요? 전기 거 오천이 저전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육천이 있었는데 천만 원 추인됐으니까 남아있는 잔액은요? 전기 거는요? 전기 거. 이건 단기 거. 전기 거 얼마나 있습니까? 오천이 남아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 합하면 이 금액이 삼공구 뭡니까? 오이삼 육공팔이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에서 이 금액이 유보가 잔액이 있으니까 당연히 뭔가 세무상의 태충잔액은 없는 꼴이 되는 거예요. 세법, 즉 이 말은 세법이 인정받은 비용계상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세법이 우리 비용계상에서 인정받은 게 없다는 거예요. 그걸 먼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좀 어렵죠, 그죠? 근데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세무사 시험에 요걸 고려한 거예요. 정기거를 딱 고려해서 있죠. 세무사 이 차 시험에 저 뭐야 우리 세무조정 할 때 단골 주제입니다. 근데 이 정도를 할 줄 알면 세무사 시험에 다 합격해요. 요 정도 세무조정을 할 줄 알면. 요 천만 원을, 그죠? 뺀 나머지를 정기거 유보잔액하고 단기거 한 거 누적액 있죠. 그걸 알 수 있는 정도의 머리만 있다면 세무사 이 차 시험에 그걸 다 베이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까지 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숫자를 가지고 이렇게 좀 설명을 했어요. 자, 이렇게 이제 된다는 걸 이해하고 퇴직연금에, 그죠? 여러분들하고 같이 퇴직연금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퇴직연금. 자, 그러면 추계액은 이 금액이잖아요. 음, 자, 여기에서 한번 볼게요. 퇴직연금에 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걸 영역을 퇴직금 추계액이라 할게요. 이 영역은 여기가 제로입니다. 그리고 퇴직금 추계액은요, 요 금액, 여기, 여기가 삼공구, 오이삼, 육공팔이라고 가정해 봅니다. 그죠? 이 금액. 이 금액. 이렇게 되는 거예요. 추계액에, 추계액이에요. 이게 다 여기서부터 영역이 뭔가 추계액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여기에서 뭡니까? 이 금액이 만약에 천만 원이라고 가정할게요. 천만 원 가정할게요. 천만 원. 그럼 이 추계액 중에서 천만 원이 만약에 태충이 뭡니까? 우리가 세무상 태충이 손금산입을 받아 먹었다면 뭡니까? 만약에 천만 원을 받아 먹었다면 이 나머지 영역이 얼마죠? 이걸 천만 원 빼면 이공구, 뭐, 이구구, 이구구, 오이삼, 뭐, 뭐죠? 육공팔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 영역이, 그죠? 천만 원을 뺀 영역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영역이 뭐가 되냐면, 여기 바로 퇴직연금의 뭡니까? 손금산입 한도가 된다는 걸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도.
일 순위가 뭐냐면 태충이에요. 일 순위. 형님이 먼저 식사를 하고 남은 잔액이 뭡니까? 동생이 있죠. 불입했을 때, 퇴직연금에 불입했을 때, 그죠? 송금 받을 수 있는 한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 한 지붕이라는 게 뭐냐면 추계액에서, 추계액의 개념에서 뭡니까? 두 가족이 돈다, 이거 세무조정이. 근데 그 세무조정이 태충조정이 하나, 일 순위가 먼저 형님이고 얘가 먼저 받아먹은 걸 기초해서 뭡니까? 부차적으로 뭐가 정해집니까? 이 순위. 퇴직연금이 있죠. 한도가 정해지는 그런 구조를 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얘 같으면, 얘 같으면 지금 태충을 식사, 형님이 식사한 게 있습니까? 송금산입 받아본 게 있어요? 여기 제로다. 여기 태충이 뭡니까? 백만 원이 아니고 뭡니까? 제로가 돼버린 거죠. 받아본 게 없다. 그럼 동생이 받아볼 수 있는 영역은요? 이 금액이 송금산입의 한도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퇴직연금을 만약에 삼억 불입했다라면요. 이거 이제 송금산입 한도니까 삼억 불입했다면 당연히 인정이다. 근데 삼억 천을 불입했다면 이만큼이 한도인데 삼억 천원이죠. 초과하는 금액이죠. 그만큼은 부인되는 그런 구조예요. 그렇게 되면 추계액이라는 개념 아래에서 두 개의 조정이 있죠. 제로섬이다 이거죠. 얘가 올라가면 밑으로 줄어드는 거, 얘가 없어지면요 늘어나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개념이 바로 퇴직연금의, 그죠, 모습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걸 이해했으면 여러분들이 퇴직연금을 이해하는데 쉽게 접근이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교시 퇴직급여 충당금을, 그죠? 에 대한 세무조정을 한 번 더 해보면서 영, 퇴직연금에 관한 이제 기본적인 베이스를 조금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쉬었다가요. 본격적으로 퇴직연금에 관한 얘기하겠습니다. 쉬었다 하겠습니다.